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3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히스기야의 실수와 교훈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섬기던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이런 히스기야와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그는 죽을 병에 걸렸을 때도 눈물로 하나님께 나와 기도함으로 죽을 병에서 15년이나 생명을 연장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았던 히스기야가 말년에 큰 실수를 하고 맙니다. 바벨론에서 온 사자들에게 왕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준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라고 묻자 내 궁에 있는 것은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왕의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교만함으로 결국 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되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은 불살라졌으며 성전의 모든 것들이 다 바벨론에 빼앗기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지금 신앙이 좋다 할지라도 세월이 지나면 변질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지금의 신앙이 한결같을 수 있도록 늘 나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어느 순간 마음속에 파고 들어오는 교만함으로 하나님께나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많은 성경의 위인들도 처음에는 참으로 겸손하고 하나님을 잘 섬겼다가 말년에 삶이 평안하고 잘 되게 될 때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람들이 많았음을 보게 됩니다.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약할 때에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라며 솔로몬은 말씀으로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잘되고 평안할 때, 걱정거리가 없어질 때 늘 말씀 안에서 내 모습을 비추어 보며 나를 위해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더욱 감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착하고 겸손했던 히스기야의 말년의 모습을 보며 많은 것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월이 흘러도 믿음이 변하지 않도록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받은 은혜를 잊지 않는 겸손한 신앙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